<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히브리서 12장 14절부터 29절입니다. 29절 한 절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히브리서 12장 전반부에서는 원형 경기장을 배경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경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말씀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힘을 내어야 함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힘을 낸다라는 것은 행동으로 말씀을 순종하고 마음으로 말씀을 복종해야 함을 강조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12장 후반부로서 예수님을 통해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무시한 자들을 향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공동체 안에 서로 믿음이 떠나지 않도록 돌봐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혹시 내 공동체 안에 믿음을 떠나려고 하는 자들이 있는지 점검해 보시고 그런 분들에게 한 번 더 마음을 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야 함을 경고하십니다. 두 번째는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반드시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을 것을 강조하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14절서부터 17절까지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야 함을 경고하십니다. 14절은 경고이자 오늘 본문의 뿌리가 되는 절입니다. 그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 두 가지를 갖고 있지 않으면 아무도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두 가지 중 첫 번째는 화평함입니다. 두 번째는 거룩함입니다. 14절입니다. 모든 사람과 교회 공동체를 말하죠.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예수님이죠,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화평함은 관계적 단어이고 약속의 결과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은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의 뿌리가 되어서 화평을 누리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공동체 안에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섬기는 화평이 있어야 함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화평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얻어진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룩함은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의 소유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소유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구별돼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에는 예수님의 소유로 구별된 삶, 즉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죽으심 없이는 공동체 안에 화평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자녀로 여겨주심 없으면 거룩함도, 즉 구별함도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이 둘이 없으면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화평과 거룩은 하나님 자녀의 뿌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5절서부터 17절까지는 그 당시 믿음의 공동체에게 실질적 가르침을 두 가지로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떠나려는 자가 없도록 서로 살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쓴 뿌리로 인하여 사람들이 복음에서 멀어져 가지 않도록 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쓴 뿌리는 신명기 19장을 근거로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방신을 섬기려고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자들을 향해 경고하실 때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신명기에서는 그런 자들을 독초 또는 쑥의 뿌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쓴 뿌리는 결국 불신앙, 잘못된 믿음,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갑자기 음행하는 자와 에서의 예가 등장합니다. 우선 음행은 그 당시 이방 민족들에게 있었던 우상숭배의 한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창세기에 등장하는 야곱의 아들 에서처럼 장자권을 무시한 행동을 지적합니다. 이방 민족의 우상을 따라간 자들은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장자권을 무시한 자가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반드시 돌아와야 함을, 그리고 은혜의 기간 동안 돌아오지 못하게 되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수님 안에 끝까지 머물러야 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합니다. 18절서부터 24절입니다. 우선 18절서부터 21절까지는 옛 언약을 설명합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산 밑에 사람과 동물이 죽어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경계선을 만든 출애굽기 19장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국 옛 언약은 두려움과 심판으로 표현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22절서부터 24절까지는 새 언약을 설명하며 22절의 시작이 그러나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선 구약의 십계명을 받은 시내산과 이스라엘 예배의 중심지인 시온산을 대조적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동물의 피가 아닌 예수님의 온전한 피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나라는 경계선이 있는 나라가 아닌 서로 함께 지내는 나라가 됨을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비교하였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25절서부터 29절까지 마지막 때에 반드시 심판의 때가 있을 것을 경고하십니다. 그래서 25절의 시작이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경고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구약의 경고를 거역한 자들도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 새로운 언약 대신 예수님을 통한 경고를 무시하게 되면 더 분명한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을 경고하는 것이고 은혜의 시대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25절입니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6절에 마지막 때에는 우리들의 눈으로 보이는 이 땅뿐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게 될 것을 경고합니다. 26절입니다. 그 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7절과 28절은 조금 전 26절에서 말한 이 한 번, 즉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실 때, 재림의 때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이미 저와 여러분들이 받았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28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이미 받은 것입니다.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9절에는 심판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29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라.
옛 언약으로 돌아가지 말고 새 언약 안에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시기 전까지 끝까지 머물러 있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반드시 심판의 때가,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의 때가 있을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새 언약을 떠나려 하는 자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그런 자들을 돌봐야 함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는 다른 종교를 믿기 위해 믿음의 공동체를 떠나려는 자들은 그다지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 사람들과의 부딪힘을 통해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떠나는 분들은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인 14절에 두 가지가 없으면 예수님을 볼 수 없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화평이었고 두 번째는 거룩함입니다. 화평함은 우리들의 뿌리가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하나님과 이웃과 화평하게 된 것입니다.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죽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나의 판단의 기준을 죽여야 서로가 화평할 수 있습니다. 나의 판단의 기준이 살아있으면 생명이 아닌 다툼과 상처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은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의 소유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소속된 자들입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자유를 얻게 된 자들입니다. 그러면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보험이 아닙니다. 내가 더 많은 죄를 짓기 위해 들어놓는 보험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더 잘 살기 위해 들어놓는 보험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한 나의 방향이 거룩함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회는 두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화평입니다. 화평은 예수님의 죽음이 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죽음으로 생명을 얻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의 기준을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 서로의 화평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룩함입니다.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은혜의 화평과 구별의 거룩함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